하기 싫은 건 똑같다. 힘든 건 똑같다. 그러나 이제 견디는 것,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게 보면 이제 이 시장 상황도 하고 똑같죠. 우리가 세력들한테 이기려면 뭐 이길 수는 없어도 휘둘리지 않으려면 똑같은 마음인 것 같다. 그런 마음을 지켜내야 된다. 이제 그거는 어렵지만 어떻게 보면 기본이지 않을까, 그죠? 기본만 지키면 잘 될 것 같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그러면 뭐 최근에 우리 이제 뭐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한테 늘 말씀드리다시피 우리가 지켜나가는 상황을 우리가 믿으면 되거든요. 그 믿음이라는 게 뭐 막연하게 가자, 막연하게 이럴 거다 아니니까 틀리더라도 뭐든 간에 <laughs> 최대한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까지 노력해 왔기 때문에 최대한 근거를 가지고 해가 왔는데요. 결과적으로 잘 해왔지만 항상 얘기 드리듯이 이제 앞으로도 뭐 그러리란 보장을 못하기 때문에 항상 이제 긴장을 놓치지 않습니다. 일련의 상황을 우리가 예측도 하고 이래 하지만 쉽지가 않거든요. 야, 지금 내려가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하는데 저게 틀려버리면 어떡하. 정말로 쉽지 않은 문제를 하지만 그 견뎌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거. 여러분들한테 최근에 하락할 때 힘들지만 좀 돌아봐가지고 저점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제가 얘기를 많이 드리잖아요. 돌아봐라. 그래서 현재의 길이 우리가 지금 바닥이 아니라 생각하면 새로운 시각으로 또 들여다봐야 되겠지만, 그렇게 되려면 어느 수준으로 내려가, 어느 수준에서 신호가 오면 우리가 바닥이라는 거를 예를 들어서 1월 22일 날 전화를 이제 바닥으로 뭐 취소를 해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을 것 같으면 저 기준으로 해서 우상향으로 간다 하면 우리가 지지 저항을 가지고 추세선을 가지고 이제까지 잘 끌고 왔는데, 그러면 현재의 위치에서 우리가 대체적으로 어느 정도의 변동성을 가지고, 그리고 시장 상황에서 올리지를 못하고 내려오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여전하게 유효하다 하면 내려오더라도, 그리고 적어도 저 상황에 내려오면 어느 위치에서 우리가 올려준다는 어느 정도의 믿음이 있는데요. 근데 그게 사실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런 상황들이. 근데 그걸 견뎌내는데 못 견뎌내면 이제 힘든 거죠. 돌아보면 최근에 한 며칠 상황이 여러분들한테 그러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견뎌내. 근데 어떤 분들은 또 보면 반대로 생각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상당 이제 이렇게 채팅을 한 번씩 보니까 고마운 마음도 들어요. 근데 저게 이제 또 잘 맞아가야 되겠지만, 근데 중요한 거는 다행히 또 잘 맞아가는 것 같고, 세상 또 저점의 중요성, 우리가 바닥을 좀 다지는 거, 아직 여전히 우리가 해야 할 일이지 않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거든요. 이 힘든 여정이죠, 여정. 힘든 상황에 우리가 지혜롭게 해내려 하면 방구석에 들어 누워서 이불 개고 돌아 누워서 고민만 해가 될 일은 아닌 것 같고, 끊임없이 되돌아보고요. 현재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저 위에 있는 돈이 매수를 해서 여기까지 내려와서 여기까지 내려와서 마이너스 50이라서 그놈이 저 위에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확신이 들라 그러면, 대책을 세우려면 지금의 위치를 알아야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데, 적어도 지금까지는 그래, 과거에는 그러지 못하면, 이제 제가 지난 10월, 작년 10월 15일이죠. 이후로 해서 지금까지 왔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그냥 내려오신 분들도 있고요. 또 여러분들 나름 판단해서 중간에 조정도 하고 내려오신 분도 있고, 여러 이제 관점에서 내려왔겠죠. 근데 이제 판단을 이제 어떻게 가지느냐, 비트 대망에 이제까지 해와 그런 관점으로 해가 오셨다 하면 좀 더 나아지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이제 많이 가지거든요. 여러분들한테도 그런 빈출이 했으면, 왜냐하면은 우리가 바닥이란 선을 이제 여러분한테 수없이 얘기를 드리잖아요. 바닥의 시점, 어느 시점, 반등 시점, 이제 그 얘기를 들으면, 아니면 우리가 그때 가서 판단을 해서 조정을 해야 되고요. 그런 시행착오는 우리가 반드시 겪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 안 해도 우리가 손해도 막심하고 하는데, 우리가 방향을 잡아 나가고 빠르게 손해를 하고 만약에 그러한다면 이게 이제 손절일 수도 있고 하겠지만 그게 오히려 나은 방향으로 가기 위한 거라 보면 된다. 네, 다행히 지금까지 그런 일도 없었지만은요. 우리가 바닥을 저 기준으로 해서 단기 이제 변동성을 생기고 또 상승에서도 좀 더 이제 시장 상황에서 또 하락도 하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돌아보면 여전히 지금 바닥은 변하지 않고 있는 것 같고요. 변동은 주지만 잘 우리가 계획했던 대로 잘 가고 있는 것 같고 그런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제 한 번 더 여러분들도 좀 이제 어느 정도 생각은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런 또 생각도 해봅니다. 이런 얘기는 이제 왜 자꾸 드리느냐, 아까도 얘기 드렸잖아요. 방구석에 누워가 돌아 누워서 암만 고민해봐야 뭐하냐. 방향이 정해졌으면 고민을 할 게 아니고 수단 방법 안 가리고 우리가요 손실을 봤으면 손실을 안 받는 노력을 해야 된다. 현명한 방법으로. 현명한 방법. 그죠? 현명하게 하다가 안 되는 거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물속에 빠졌는데 허우적댔는데 그나마 잡았는 게, 그래도 물에 떠 있는 거 잡았는데 그게 내 몸무게보다 못하면 깔아앉는 거죠. 그러나 노력은 해봐야 될 거예요.
힘을 빼야 된다. 몸에 힘을 빼고 탓할 게 아니고 내 몸을 힘을 빼면 굳이 뭐 잡지 않아도 뜰 수 있죠. 내 스스로가 해야 된다. 이게 내 스스로가 멘탈을 고민해가 어디 세상 다 죽은 듯이 땅끄정이 무거워가지고 땅바닥에 <laughs> 들어붙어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해결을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좀 바닥, 아직도 여러분한테 이런 얘기 드리는 건 아직도 좀 바닥이 보인다 이게죠. 알트들이 바닥에 오늘 훑어봤습니다. 바닥이 좀 보이고 바닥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바닥을 현재 우리가 정한 바닥보다 더 떨어진다면 얼사 좋다고 내려가자 얘기 드렸잖아요. 그게 쉽지만 않은 것 같지만 우리가 관점을 잡고 방향 위치만 잡아놓으면 된다. 위치만. 그런 여러분들은 이제 그렇게 해야 된다. 내 위치가 어딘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우리가. 아니면 적어도 비트코인 위치를 어딘지 알고 가자. 좌표. 그죠? 위치를 알면은 방향이 보이잖아요. 항상 여러분들한테 그 위치를 항상 적어도 지나간 자리의 위치는 우리가 잡아가지고 앞으로 갈 방향을 잡고 있지 않습니까? 인생 살아가면서 뭐 100% 우리가 성공한다는 보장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비트 대방 뭐 앞으로 100% 맞는다면 뭐 신이지. <laughs> 그죠? 아닐 수 있다. 그러나 최선